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고 실수 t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최소값을 지티라고 하래요. 예를 들어서 g파이, 요 t 자리에 파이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f파이는 영이잖아. 여기 영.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은 여기죠. 여기 요렇게 이걸 만족한 영역 중에서 x좌표의 최소값 요거잖아요. 요거 맞죠? 아, 그래서 그게 마이너스 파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그때 지티가 여기서 불연속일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일단 함수가 바뀌는 점이 여기랑 여기죠. 그럼 기준을 일단 나눠야겠죠. 여기는 반드시 이렇게 나눠야 되고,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기에 이제 t라면 여기 x좌표 t, 그러면 에프티는 얘인데 이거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 여기잖아요. 그럼 이걸 만족한 영역 중에서 x좌표 최소값은 얘죠. 그냥 이해되죠? 아, 그래서 t가 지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엔 여기라면, 그럼 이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은 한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여긴 좀 잘리고요. 그러면 여기가 t일 때 마찬가지 같거나 작은 영역 중에서 x좌표 최소값은 그냥 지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첫 번째, t가 마이너스 파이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그냥 t가 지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맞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기가 t예요. 그러면은 요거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은 여기잖아요. 요렇게 이쯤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때 여기 최소값이 지티, 그냥 요렇게 똑같이 나오는 거죠. 되나요? 그런데 만약에 넘어 여기가 t예요. 그러면 얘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은 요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x좌표 최소값이 얘잖아요, 이번에는. 그럼 바뀌는 기준이 여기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준을 이렇게 나눈 거죠. 마이너스 파이부터 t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까지 한번 나눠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t가 영까지 이렇게 나눠야 돼요. 그럼 여기 있을 때는 t가 그냥 지티가 되는 거죠. 요게 됐죠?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t라면 요렇게 그었을 때 같거나 작은 영역 중에서 최소값은 여기가 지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식을 엮으면 이거 두 개의 중점이 여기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되나요? 그럼 요때일 때죠. 요때. 그럼 이때는 지티랑 t의 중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여기 사인 그래프 요거 요거 중간이 되는 거죠. 그럼 요때 알 수 있는 지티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되죠? 그리고 아직까지 불연속점은 없었죠. 이렇게 쭉 연결되는 거잖아요. 쭉 연결되고 요것도 연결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t가 여기 있을 때, 그럼 여기 t라 그러면 같거나 작은 영역은 여기죠. 그럼 이걸 만족하는 x값 중에서 최소인 거 여기죠. gt. 그럼 요렇게 나오게 될 거. 그러면 t가 만약에 여기에요. 그럼 이거보다 같거나 작은 영역 중에서 최소값은 gt. 아, 그래서 여기에서는 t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똑같이 식을 엮을 수 있는 거잖아요. 지티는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네 번째 영역에서는 한 번 엮을 수 있겠죠. 영부터 t가 파이까지는 요렇게 표시를 했을 때 여기 t를 넣으면 얘가 지티니까 이 t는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 여기 sin t, sin 위에 점 y 좌표, 지티는 여기 들어가는 거죠. 요 함수의 좌표. 그게 같아지는 때가 조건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gt 마이너스 파이, 여기에 gt 넣은 게 여기에 t 넣은 거, 그럼 sin t랑 같아지는 거는 sin t를 알 수 있고, 정리하면은 지티는 마이너스 sin t 마이너스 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 이렇게 나왔고 넘어갔어요. 이번엔 t가 여기에요. 그러면은 같거나 작은 영역 중에서 만족하는 x의 최소영 여기죠. 여기, 여기 gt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됐나요? 그런데 가다가 이번엔 t가 여기에요. 같거나 작은 영역은 여기죠. 그럼 이번엔 얘가 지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뀌는 기준은 여기죠. 여기 되나요? 여기 만나는 점, 요거를 기준으로 t가 여기 있으면 지티는 여기 찍히는 거예요. 요렇게. 근데 t가 여기 있으면 그냥 이게 지티가 되는 거죠. 갑자기 바뀌어버리죠. 지티는 여기 서 있다가 갑자기 탁 바뀌어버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알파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 불연속점이 되는 점은 여기였네요. 됐죠? 그래서 다섯 번째 영역 파이부터 t가 알파일 때 식을 쓰면은 여기가 t니까 그때 여기가 gt, 그럼 y좌표로 비교하면은 이 t는 여기 넣은 거죠. 지티는 여기 넣은 거잖아요. 이게 같을 때죠. 그럼 sin 지티가 마이너스 t 플러스 파일 때잖아요. 그래서 sin 지티가 마이너스 t 플러스 파일 때고, 우리는 지티를 구해야 되는 건데 여기 sin이랑 합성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역함수를 취해주는 거죠. sin의 역함수 이렇게요.
되나요? 그럼 얘는 항등함수 돼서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티는 사인의 역함수의 마이너스 t 플러스 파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 근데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사인의 역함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파이, 지금 이렇게요. 그러면은 해당되는 t의 영역에서 gt 함수들을 그려볼 수 있겠죠. 그럼 첫 번째, 얘는 여기서부터 보면 되니까 얘는 필요 없고 여기서부터 그리면 되잖아요. t의 영역이. 그럼 여기에 이제 x축 그대로 있으니까 이번에 요걸 그대로 활용할게요. 좌표축을. 얘를 t라 그러고, 그러면 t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요 사이일 때는 t, gt는 t, 그럼 이거죠. 요렇게 y는 x 그림. 그래서 그거를 그려주면은 요렇게 기준이 되는 점이 있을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그리고 어디까지 그리냐면 요까지 만나는 점, 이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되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영 사이, t가 여기 있을 때 그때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파이 이거잖아요. 요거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절편이 이거. 그럼 걔를 그리면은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되나요? 그럼 t가 여기 있을 때 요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사인 t, 그럼 이게 사인 t니까 방향 뒤집고 마이너스 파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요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럼 걔는 이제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t가 파이에서 알파 사이에 지티는 사인 역함수에서 요렇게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시킨 걸 찾는 거죠. 그런데 t가 그러면 여기 있을 때 여기 얘가 지티잖아요. 그럼 지티에 해당되는 영역은 여기죠, 여기. 맞죠? 같거나 작은 영역에서 의미가 있는 지티를 모아보면 여기서 그려질 거 아니에요. 요렇게 됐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의미 있는 부분은 여기에요, 사인 그래프. 그럼 그거를 역함수를 취해주는 거예요. 역함수는 y는 x의 대칭이잖아요. 맞죠? 대칭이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요렇게요. 요렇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일단 요렇게 그려지는 녀석이죠. 요렇게 되나요? 이렇게 그려졌는데 그거를 어떻게? 그쵸? t 대신 마이너스 t 들어갔으니까 y축 대칭이동 한번 시키는 거잖아요. 그럼 y축 대칭이동 한번 시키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요렇게. 그거를 t 마이너스 파이니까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파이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됐죠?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일 거고요. 아, 그래서 지티를 해당하는 구간에 표시하면 이렇게 어엽게 생긴 녀석이래요. 요만큼 얘는 쉽죠? 요거는 여기 정사각형 넓이 사분의 삼 배죠. 요 기울기 일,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구십 도고, 그럼 요거는 파이 파이니까 파이 제곱에 곱하기 사분의 삼, 그리고 빼기를 붙여야겠죠. 음수인 부분 적분하는 거니까. 그래서 첫 번째 부분, 요 부분 정적분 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제곱, 그 다음에 요 부분, 요거는 그냥 마이너스 파이 제곱이잖아요. 마이너스 파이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얘는 넓이가 얘랑 똑같은 거죠. 요거 똑같은 건데 빼기 붙인 거잖아요. 이거 적분할 줄 알죠? 이죠, 이. 사인 함수 영에서 파이가 적분하면 그 빼기 붙이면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이 부분 넓이 구하려면 여기 알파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만큼 길이가 지금 일이 되는 거죠. 요게 해당되는 모양이 이거잖아요. 이거. 이 길이가 지금 일이잖아요. 여기도 일이 되는 거죠. 이 길이가 지금 일이죠. 일. 그럼 요만큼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리고 이제 요만큼은 얘의 절반이죠. 요거니까요. 그럼 이거는 정적분하면 일인데 빼기 붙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 지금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되나요? 그럼 다 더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 파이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빼기 삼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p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q는 마이너스 삼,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죠. 그럼 곱하고 정-, 정답은 삼백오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